2025년 대한민국 광고계에 폭풍 같은 돌풍이 불어닥쳤다. 그 중심에는 단연 전유진이 있다. 트로트 요정에서 대학 새내기로, 그리고 이제는 예능계를 휘어잡는 만능 엔터테이너를 넘어 광고계의 절대 강자로 떠오른 그녀는 CF 여왕이라는 타이틀을 단단히 거머쥐고 있다. 단순한 스타가 아니다. 전유진은 광고주들이 손꼽아 기다리는 블루칩, 광고계의 기적이라 불러도 과언이 아니다. 전유진의 등장은 마치 신드롬과 같다. 그녀가 웃으면 광고주 5명이 전화기를 든다는 전유진 효과는 이제 업계 전설로 회자되고 있다. 그야말로 광고 시장의 판도를 바꾸는 혁명적 존재. 단 일주일 만에 무려 17건의 광고 모델 요청이 쏟아졌다는 사실이 이를 증명한다. 탄산음료, 생수, 뷰티, 건강기능식품부터 전기 스쿠터, 전자기기, 심지어 환경 캠페인까지. 광고 영역을 가리지 않고 전유진의 매력이 폭발하고 있다. 특히 MBN 예능 프로그램 전현무 계획과 한일 톱텐쇼 출연 이후 그녀의 인기는 하늘을 찌른다. 예능에서 보여준 솔직하고 털털한 매력, 그리고 대학 새내기로서의 신선한 캠퍼스 라이프 공개는 젊은 세대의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았다. 전유진은 단지 귀엽다, 상큼하다는 평을 넘어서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진솔함과 인간미를 무기로 대중의 마음을 휘어잡았다. 광고주들은 왜 그녀를 최고의 선택이라고 외치는가? 그 이유는 단순하다. 전유진은 논란 없는 무결점 이미지와 100% 호감도를 자랑하는 완벽한 광고 모델이다. 수많은 스타들이 스캔들로 신뢰를 잃는 와중에도 그녀는 늘 깨끗하고 신뢰감 있는 모습을 유지해 브랜드 신뢰도를 극대화시킨다. 또한 Z세대와 MZ세대의 감성을 정확히 읽어내고 자연스럽게 소통하는 능력까지 갖췄다. 대학생 일상, SNS 활동, 진솔한 이야기로 브랜드 메시지를 소비자 마음 깊숙이 연결시키는 그녀만의 마법이다. 전유진이 모델로 참여한 브랜드들은 무려 31.2%나 호감도 상승을 기록했다. 이는 2024년 CF 모델 평균 상승률의 3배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수치다. 그야말로 전유진 효과 없이는 불가능한 기록이다. 생수 브랜드 에코워터는 전유진 단독 모델 기용 후 첫 출시만으로 매출이 183% 폭증했다. 광고 속 전유진이 흰 셔츠에 청바지를 입고 대학 캠퍼스를 상큼하게 달리는 모습은 보는 이들마저 청춘으로 되돌아가게 만든다. 더욱 충격적인 건 그녀가 광고에서 보여주는 자연스러움이다. 일반적으로 광고 모델은 연출과 포즈에 갇히기 마련인데 전유진은 전혀 그렇지 않다. 그녀는 마치 친구처럼 다가와 브랜드 이야기를 풀어내며 시청자와 소비자에게 깊은 신뢰를 준다. 이런 자연스러운 매력 덕분에 광고는 강요가 아닌 진심 어린 추천으로 느껴지고 소비자 반응은 폭발적이다. 또한 전유진은 광고 모델에 머무르지 않는다.
소속사 관계자에 따르면 그녀는 장기 브랜드 파트너십을 통해 공동기획자 역할까지 맡을 예정이라 한다. 단순히 얼굴만 빌려주는 모델이 아니라 브랜드 전략의 핵심 멤버로 자리잡겠다는 뜻이다. 이는 전유진이 가진 독보적인 영향력과 브랜드와의 시너지 효과를 입증하는 대목이다. 광고계 내부에서는 한 번 웃으면 광고주 5명 전화라는 농담이 진담처럼 통용될 정도다. 여러 마케팅 담당자들이 전유진 모델 발탁 후 소비자 문의가 2배 이상 폭증했다고 입을 모은다. 그녀의 순수한 미소 한 번이 브랜드 가치를 수직 상승시키는 마법인 셈이다. 뿐만 아니라 전유진의 예능과 음악 활동 역시 광고 인기에 큰 힘을 실어준다. 방송마다 시청률을 견인하고 그녀의 음악과 무대 퍼포먼스는 팬층을 확장시키며 브랜드의 잠재 고객을 끌어모은다. 곧 시작할 전국 투어 콘서트와 유튜브 채널 유진로그도 그녀가 대중과 끊임없이 소통하는 창구로서 광고 효과를 극대화할 전망이다. 결국 전유진은 광고계의 블루칩 그 이상이다. 그녀는 대중문화계와 광고계를 아우르는 새로운 아이콘이자 Z세대와 MZ세대를 연결하는 다리이며 브랜드와 소비자를 연결하는 감성 전달자다. 2025년 대한민국 광고계는 이제 전유진 시대로 접어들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광고주들은 오늘도 입을 모아 말한다. 제품을 팔고 싶으면 전유진을 부르라. 이 한마디가 전유진의 모든 것을 말해준다. CF 여왕 전유진, 그녀가 앞으로 어떤 신화를 써내려갈지 모두가 숨죽여 지켜보고 있다. 또한 전유진, 그 이름만 들어도 가슴이 뛰고 심장이 요동친다. 단순한 트로트 신동을 넘어 대한민국 음악계에 새롭게 떠오르는 별, 전유진은 지금 그야말로 천재 음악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녀의 목소리는 마치 하늘에서 내려온 천상의 선율처럼 청중을 사로잡고 무대 위에서 뿜어내는 에너지는 관객들의 심장을 강타한다. 가창력? 그건 시작에 불과하다. 전유진의 노래는 단순한 음정과 박자가 아닌 영혼 깊은 곳을 울리는 감동의 폭풍이다. 그녀가 부르는 한마디, 한 음절은 듣는 이들의 가슴 속에 강렬한 울림으로 남아 평생 잊히지 않는 전설로 새겨진다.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전유진은 수많은 무대를 통해 트로트 요정이라는 타이틀을 뛰어넘는 음악적 깊이와 폭넓은 표현력을 선보였다. 신동이라는 수식어조차 부족한 그녀의 재능은 이미 음악 평론가들과 업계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차세대 음원 퀸으로 손꼽힐 정도다. 전유진의 목소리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하나의 드라마이며 한편의 영화와도 같다. 그녀가 무대에 설 때마다 수천, 수만 명의 청중들은 마치 마법에 걸린 듯 몰입하며 숨죽이고 그녀가 마지막 음을 뗄 때마다 뜨거운 박수와 환호가 쏟아진다. 그녀의 음악 인생은 한편의 드라마 같다.
어린 시절부터 트로트라는 장르에 대한 편견과 부담을 짊어지고도 전유진은 포기하지 않고 자신만의 독창적인 색깔을 구축해 나갔다. 무대 위에서는 절절한 감성으로 눈물을 자아내고 무대 아래에서는 솔직하고 털털한 모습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는다. 그 누구도 쉽게 넘볼 수 없는 그 균형감이 바로 그녀의 진짜 무기다. 또한 그녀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사람다운 스타로 성장 중이다. 이 시대 청춘들이 공감하고 닮고 싶어하는 완벽한 롤모델이다. 전유진의 꿈은 단순히 스타가 되는 것을 넘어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 무대까지 점령하는 글로벌 아티스트로 거듭나는 것이다. 그녀가 입버릇처럼 말하는 음악으로 세상을 바꾸고 싶다는 포부는 허언이 아니다. 전유진의 한계 없는 도전 정신과 끊임없는 자기 발전 욕구는 이미 주변 모두를 놀라게 한다. 매일 수시간씩 연습에 몰두하며 자신만의 독보적인 음악 색깔을 찾아가는 과정은 전유진이라는 이름 뒤에 숨겨진 끈질긴 노력과 불굴의 의지를 증명한다. 그리고 무엇보다 전유진이 진정으로 빛나는 이유는 그녀가 가진 영향력이다. 단순히 음악을 사랑하는 팬들뿐 아니라 전 세대를 아우르는 폭넓은 공감대를 형성하며 세대를 잇는 가교 역할을 하고 있다. 그녀의 음악과 메시지는 10대부터 50대까지 모두의 마음을 울리며 음악을 통해 사람들을 하나로 묶는 문화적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 SNS와 유튜브, 각종 방송을 통해 전유진은 팬들과 직접 소통하며 진정한 의미에 함께 성장하는 아티스트가 되고 있다. 특히 Z세대와 밀레니얼 세대 사이에서 전유진은 단순한 연예인을 넘어 인생의 멘토이자 희망의 상징으로 떠올랐다. 그녀의 목소리는 한 번 들으면 잊히지 않는 강렬한 매력으로 가득 차 있다. 그 음색은 때로는 부드럽고 감미롭게, 때로는 힘차고 열정적으로 변주되며 모든 감정을 자유자재로 표현한다. 이는 단순한 기교가 아니라 전유진이 자신의 삶과 감정을 노래에 고스란히 녹여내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녀의 음악은 듣는 이들에게 치유와 위로를 선사하며 때로는 인생의 전환점이 되어준다. 전유진의 노래는 마치 내 이야기 같다는 팬들의 찬사는 그녀가 단지 노래만 하는 게 아니라 삶을 노래하는 진짜 아티스트임을 보여주는 증거다. 더욱 놀라운 점은 전유진이 단지 음악과 예능, 광고 분야에서만 빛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펼칠 무궁무진한 가능성이다. 그녀는 이미 미니 앨범 작업과 전국 투어 콘서트를 준비하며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넓혀가고 있다. 또한 유튜브 채널 유진로그를 통해 팬들과 소통하며 음악뿐 아니라 일상의 소소한 순간들까지 공유, 진정한 라이프 아티스트로 거듭나고 있다. 이 모든 활동은 그녀의 영향력을 더욱 확장시키고 한국 대중문화의 새로운 지평을 여는 주역이 될 것이다. 전유진, 그녀의 노래는 이제 단순한 음악이 아니다.
그것은 한 시대의 정신이고 청춘의 외침이며 꿈과 희망이 담긴 메시지다. 그녀는 자신만의 빛나는 별이 되어 음악계는 물론 전 세계를 향해 찬란한 빛을 쏘아 올리고 있다. 앞으로 전유진이 어떤 신화를 써내려갈지 대한민국 음악계는 물론 전 세계 음악 팬들이 숨죽이며 지켜보고 있다. 전유진은 단연코 이 시대가 낳은 가장 뜨겁고 가장 찬란한 음악계의 미래다.